장민호가 밝힌 인생 롤모델 나훈아를 향한 깜짝 고백에 사회관계망서비스 SNS가 들썩였다. 이 의외의 고백은 실시간 조회수 50만 건을 돌파, 대중의 폭발적인 관심을 입증했다. 가수 장민호가 최근 방송을 통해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다시 한번 뜨겁게 뒤흔들었습니다. 단순한 신곡 발표나 무대 퍼포먼스가 아니라 그의 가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롤모델을 향한 진심 어린 고백 한마디가 방송 직후 불과 몇 시간 만에 온라인 전체를 강타했기 때문입니다. 장민호의 충격적인 롤모델 고백이 담긴 해당 방송 영상은 공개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실시간 조회수 50만 건을 단숨에 돌파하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웠으며, 이는 대중의 폭발적인 관심과 호기심을 입증하는 명백한 지표가 되었습니다. 수많은 팬들은 평소 절제된 감정 표현으로 유명했던 장민호가 존경한다고 밝힐 단 한 사람의 이름을 두고 수십 가지의 톱스타 이름을 예상했지만 정작 정답이 공개되는 순간 스튜디오 현장은 물론이고 영상을 시청하던 시청자들까지도 일순간 얼어붙는 듯한 충격을 경험했습니다. 그의 입에서 흘러나온 이름은 다름 아닌 가요계에 살아있는 전설이자 트로트 황제로 불리는 나훈아였습니다. 물론 트로트의 거장인 나훈아 가수가 후배 가수들에게 존경받는 대상이라는 사실 자체는 결코 놀랍거나 충격적인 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진정한 충격과 화제성은 그 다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무려 40년 가까이 가요계에서 활동하며 수많은 선배 가수들과 트로트의 거목들을 보아온 장민호가 그 모든 위대한 이름들을 뒤로하고 나는 결국 나훈아 선생님을 닮고 싶었다라고 고백한 순간 댓글창과 온라인 커뮤니티는 말 그대로 폭발적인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이 조합 실화냐? 장민호가 나훈아를 이렇게까지 깊이 존경한 줄은 몰랐다. 둘이 상상 이상으로 닮은 구석이 많았다. 오늘부로 내 인생 롤모델 재정립 등의 반응은 순식간에 수천 개씩 쏟아지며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습니다. 그런데 진짜 흥미롭고 파급력이 큰 부분은 이 지점에서부터였습니다. 장민호의 입에서 나온 말들이 단순한 존경심을 표하는 수준을 넘어 그동안 수년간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던 충격적이고 은밀했던 비하인드 스토리들을 하나 둘씩 풀어냈기 때문입니다. 그는 자신의 가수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고 방황했던 시기 아무도 모르게 매일 반복했던 은밀한 루틴이 있었다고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그 루틴은 바로 나훈아 가수의 옛 공연 영상을 하루 최소 한 번씩 마치 의식처럼 챙겨보는 것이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장민호는 자신이 한때 무대 위에서 노래의 방향성을 잃고 깊은 슬럼프 속에서 방황하던 시절을 가감없이 고백했습니다. 그는 그 당시 내가 왜 노래를 시작했는지, 왜 무대가 좋아졌는지조차 잊어버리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우연히 다시 보게 된 1980년대 나훈아 가수의 한 공연 영상이 그의 인생과 음악에 대한 태도를 완전히 뒤바꿨다고 합니다. 그는 그 영상을 본 뒤 온몸에 전율이 올라왔고 단 하나의 장면, 때문에 몇 시간을 멍하니 앉아있을 수밖에 없었다고 충격적인 고백을 했습니다. 그날 이후 그의 가수 인생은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나는 다시 무대 위에 진정한 사람이 되고 싶어졌으며 나훈아 선생님의 영상을 매일 반복해서 보며 가사 전달 방식까지 분석하고 제스처 하나, 무대에서의 시선 처리 하나까지도 세세하게 연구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내가 무대에서 무엇을 잃어버렸는지 그때 깨달았다. 나훈아 선생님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가 아니라 무대 위에서 완벽하게 존재하는 한 사람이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이 고백이 공개된 직후 장민호의 팬들은 즉시 탐정 모드로 돌입했습니다. 과거 장민호와 나훈아 두 사람의 무대 위에서의 스타일, 말투, 무대에서의 시선 처리와 손동작, 무대 동선 등을 비교하고 분석하는 글이 온라인 커뮤니티 곳곳에 폭발적으로 올라오기 시작했으며 심지어는 오래된 팬들이 직접 나훈아와 장민호 평행 이론이라는 제목의 정밀 분석 영상까지 제작하여 올리며 화제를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어떤 팬은 이쯤 되면 장민호의 무대 DNA에는 나훈아의 정신이 깊숙이 새겨져 있다며 깊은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또 하나 충격적인 지점은 장민호가 몇 년 전 비공식적인 자리에서 언젠가 꼭 한번 무대에서 나훈아 선생님을 직접 뵙고 싶다고 조용히 말한 적이 있었다는 사실이 뒤늦게 주변 스태프들을 통해 공개된 것입니다. 하지만 나훈아 가수가 워낙 외부와의 접촉을 피하는 은둔형 전설로 불리는 만큼 실제로 두 사람의 만남은 아쉽게도 이루어지지 못했고 장민호는 지금까지도 그 간절한 꿈을 마음속 깊은 한쪽에 소중하게 묻어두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번 방송을 통해 장민호의 진심이 대중에 공개된 것을 계기로 두 사람이 언젠가 같은 무대 위에서 함께 노래하는 역사적인 장면을 보게 될 수도 있지 않겠느냐는 희망 섞인 뜨거운 기대감이 팬들 사이에서 터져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이슈가 이처럼 폭발적으로 대중의 관심을 끌며 번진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누구도 이 조합을 예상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팬들은 장민호의 롤모델로 임영웅, 진성, 태진아, 심지어 해외 유명 뮤지션들까지도 거론했지만 그 누구도 나훈아라는 이름을 정답으로 올리지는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두 사람은 활동 시기부터 무대 위에서의 이미지, 무대 스타일 그리고 소속된 세대감까지 너무도 큰 차이와 괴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장민호의 진솔한 설명이 이어지면서 대중과 팬들은 오히려 그래서 더 이해된다는 의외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훈아 선생님은 그 시대 사람이기 때문에 대단하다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2025년의 시점에서 다시 보아도 저 무대는 그 누구도 넘어설 수 없다고 느낄 정도로 완벽한 완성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그의 발언이 바로 무려 50만 조회수를 폭발시킨 핵심적인 문장이었습니다. 나는 그분처럼 오래가는 가수가 되고 싶다. 나이를 먹어도 노래는 늙지 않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이 단 한 문장이 공개된 직후 SNS에서는 인생 롤모델이라는 단어가 하루 종일 실시간 검색어 1위에서 3위를 오르내리며 엄청난 파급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평소 자신의 감정 표현을 절제하고 진중한 태도를 유지하던 장민호가 이토록 강하고 깊은 존경심을 공개적으로 드러낸 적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그 파급력은 더욱 증폭되었습니다. 한 방송 관계자는 장민호의 이번 고백은 단순한 팬심이나 방송용 멘트가 아니라 한 아티스트가 다른 시대의 아티스트를 향해 보내는 가장 순수하고 진심 어린 존경의 메시지라며 이런 진정성 있는 장면은 방송에서도 정말 보기 드물다고 극찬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벌써부터 이 뜨거운 분위기라면 두 사람의 역사적인 콜라보레이션 무대가 가능하지 않겠느냐는 희망적인 추측이 나오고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나훈아 가수의 성격과 은퇴에 가까운 활동 방식을 생각하면 쉽지 않을 것이라는 현실적인 의견도 동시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중의 기대는 점점 더 커지고 있으며 장민호가 언젠가 직접 그 꿈을 이루게 되는 순간 그 장면이 대한민국 가요계의 역사에 영원히 남을 것이라는 예측까지 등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해당 영상은 공개된 지 채 하루도 지나지 않아 조회수 100만 회를 향해 무서운 속도로 달려가고 있으며 댓글은 이미 1만 개를 훌쩍 넘겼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실시간으로 팬들은 장민호의 진심 어린 고백을 다시 시청하고 활발하게 공유하며 트로트계의 새로운 감동적인 서사가 생겨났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한편 방송 제작진 측은 장민호의 이야기는 도저히 편집할 수 없는 내용이었다. 이것은 그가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온 이야기였으며 그가 이 이야기를 말하는 순간 스튜디오의 공기가 완전히 달라질 정도로 진심이 느껴졌다며 현장에서 모든 스태프와 출연진이 멈춰서 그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다고 감동적인 후일담을 전했습니다. 과연 이 뜨거운 대중의 반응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그리고 이 진심 어린 고백이 두 트로트 전설의 첫 만남으로 이어지는 역사적이고 기적적인 순간을 만들어낼지 대한민국 가요계의 모든 관심이 현재 장민호와 나훈아 두 사람에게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번 장민호의 한마디가 앞으로도 오랫동안 회자될 역대급 고백이자 아티스트의 진심으로 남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이야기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계속 확장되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고백이 공개된 직후 방송국과 그의 소속사 측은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인지하고 바로 후속 조치에 착수했습니다. 우선 팬들의 간절한 염원을 감안하여 장민호와 나훈아의 연결 가능성에 대한 공식적인 내부 논의가 시작되었습니다. 제작진 한 명은 익명을 전제로 하여 물론 현실적으로 바로 무대에서 두 분을 만나게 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장민호가 이번 방송을 통해 보여준 진심과 깊은 존경심은 충분히 나훈아 선생님 측에도 전달되었고 나훈아 선생님 측에서도 이 이야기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소식이 조심스럽게 들려오고 있습니다. 단순히 팬들의 바람에 그치지 않고 실제 가능성을 열어두고 다각도로 접근하고 있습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다시 한번 크게 들끓으며 흥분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미 장민호 곱하기 나훈아 콜라보 상상도 평행 이론 분석 확장판 장민호가 나훈아를 닮은 순간.
모음 등의 다양한 게시물이 폭발적으로 올라왔고 일부 열정적인 팬들은 직접 편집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두 사람의 과거와 현재 무대를 나란히 비교하는 고퀄리티의 영상까지 만들며 그 열정을 과시했습니다. 그 와중에도 장민호는 본인의 개인 SNS를 통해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겸손한 태도를 잃지 않고 있습니다. 가수 장민호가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털어놓은 나훈아를 향한 충격적인 롤모델 고백은 대한민국 가요계와 온라인 커뮤니티 전체를 단숨에 뒤흔든 초대형 사건이었습니다. 단순한 존경심 표명을 넘어 자신의 가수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 오직 나훈아의 공연 영상을 하루 최소 한 번씩 의식처럼 반복해서 보았다는 충격적인 비하인드 스토리는 대중과 팬들에게 엄청난 충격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했습니다. 무려 40년 가까이 활동하며 수많은 대선배 가수들을 직접 보고 교류해온 장민호가 그 모든 이름을 뒤로하고 나는 결국 나훈아 선생님을 닮고 싶었다고 고백한 순간, 방송 직후 불과 몇 시간 만에 해당 영상은 실시간 조회수 50만 회를 돌파했으며 다음날 아침에는 100만 조회수를 향해 폭주하며 실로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장민호의 입에서 나온 이름이 나훈아라는 사실 자체는 트로트 황제로서 놀랍지 않았으나 그가 고백한 내용의 깊이와 진정성이 모든 것을 뒤바꾸었습니다. 그는 한때 무대에서 방향성을 완전히 잃고 방황하던 시절을 솔직하게 고백하며 자신이 왜 노래를 시작했고 왜 무대가 좋았는지조차 쫓아 잃고 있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다시 보게 된 1980년대 나훈아의 한 공연 영상이 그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꾸는 터닝포인트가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그 영상을 보고 몸에 전율이 올라왔고 단 한 장면 때문에 몇 시간을 멍하니 앉아 있었다는 그의 고백은 나훈아의 무대가 가진 시대를 초월하는 예술적 힘을 입증하는 동시에 장민호에게 어떤 깊은 영감을 주었는지를 생생하게 전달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장민호가 그날 이후 매일같이 나훈아의 공연 영상을 보며 가사 분석은 물론이고 제스처 하나, 시선 처리 하나까지 세세하게 연구하는 루틴을 지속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내가 무대에서 무엇을 잃어버렸는지 그때 알았다. 나훈아 선생님의 무대는 노래가 아니라 사람이었다. 고 인터뷰에서 밝힌 이 한마디가 곧바로 수많은 팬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장민호의 이 고백이 공개되자마자 팬들은 과거 두 사람의 무대 영상을 비교 분석하는 탐정 모드로 돌입했으며 과거 장민호의 무대 스타일, 말투, 시선 처리, 손동작 등에서 나훈아의 영향을 찾아내며 나훈아 장민호 평행 이론이라는 분석 영상을 제작하는 등 뜨거운 열정을 과시했습니다.
어떤 팬은 이쯤 되면 장민호의 무대 DNA에는 나훈아가 새겨져 있다고 감탄하며 두 사람이 겉모습은 달라도 무대를 향한 진심과 장인 정신에서는 놀랍도록 닮아있음을 인정했습니다. 이 이슈가 더욱 폭발력을 가진 이유는 두 사람이 활동 시기, 이미지, 무대 스타일, 심지어 소속 세대감까지 너무도 달랐기에 그 누구도 나훈아를 장민호의 롤모델로 예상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장민호는 나훈아 선생님은 그 시대 사람이라서 대단한 것이 아니다. 지금 봐도 저 무대는 누구도 넘어설 수 없다고 느낄 정도로 완성도가 있다고 설명하며 단순한 세대적 존경심이 아닌 아티스트로서의 순수한 경외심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무려 50만 조회수를 폭발시킨 핵심 문장, 나는 그분처럼 오래가는 가수가 되고 싶다. 나이를 먹어도 노래는 늙지 않는 그런 사람이라는 그의 진심 어린 소망은 대중에게 강력하게 전달되었습니다. 평소 감정 표현이 절제된 장민호가 이렇게 강하고 간절하게 존경심을 드러낸 적이 거의 없었기에 그 파급력은 더욱 컸으며 이 한마디는 SNS에서 진생 롤모델이라는 단어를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 하루 종일 머물게 만들었습니다. 장민호의 이번 고백은 단순한 방송 이슈를 넘어 한 아티스트가 자신의 정체성과 예술적 방향성을 확립하는 과정에서 전설적인 선배에게서 얻은 깊은 영감을 공유하는 가장 순수하고 진심 어린 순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방송 관계자들 역시 이런 진정성 있는 장면은 방송가에서도 보기 드물다고 높이 평가했으며 이 뜨거운 반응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실제 두 전설의 만남으로 이어질 가능성에 대한 기대로 번지고 있습니다. 특히 장민호가 몇 년 전 비공식 자리에서 언젠가 나훈아를 직접 뵙고 싶다고 조용히 말한 적이 있었다는 스태프들의 뒤늦은 증언까지 더해지면서 팬들 사이에서는 이 고백을 계기로 두 사람이 언젠가 같은 무대에서는 역사적인 장면을 볼 수 있지 않겠느냐는 희망 섞인 추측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고백이 공개된 직후 방송국 제작진과 소속사 측은 팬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수용하여 곧바로 후속 조치에 착수했습니다. 제작진 중 한 명이 익명을 전제로 밝혔듯이 현실적으로 바로 두 분을 무대에서 만나는 것은 어렵지만 장민호가 보여준 진심과 존경심은 충분히 전달되었고 나훈아 선생님 측에서도 관심을 갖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단순히 팬들의 바람을 넘어 실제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는 발언은 팬들에게 엄청난 희망을 주었습니다. 이 소식에 온라인 커뮤니티는 다시 한번 열광했으며 이미 장민호 곱하기 나훈아 콜라보 상상도, 평행 이론 분석 확장판, 장민호가 나훈아를 닮은 순간 모음 등의 게시물이 끊임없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직접 편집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두 사람의 무대를 나란히 비교하는 영상을 제작하며 열정을 과시하고 있으며, 이 모든 것은 장민호의 진심 어린 고백에서 비롯된 강력한 파급력의 증거입니다. 장민호는 이러한 폭발적인 반응 속에서도 본인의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직접적으로 나훈아에 대한 언급을 이어가지 않고 있지만 그의 진중하고 겸손한 태도는 팬들에게 오히려 더 큰 신뢰를 주고 있습니다. 대중의 기대는 점점 커지고 있으며 만약 장민호가 언젠가 직접 그 꿈을 이루게 되어 나훈아와 같은 무대에 서게 되는 순간이 온다면 그 장면은 대한민국 가요계 역사에 길이 남을 기념비적인 순간이 될 것이라는 예측이 지배적입니다. 현재 해당 영상은 공개된 지 하루도 채 지나지 않아 조회수 100만 회를 돌파하고 댓글이 1만 개를 훌쩍 넘어서는 등 지금도 실시간으로 팬들은 장민호의 고백을 다시 보고 공유하며 트로트계의 새로운 서사가 탄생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방송 제작진이 밝힌 후일담처럼 장민호의 이야기는 편집할 수 없는 오랜 시간 마음속에 숨겨온 진심이었으며 이 진심이 만들어낸 뜨거운 파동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그리고 두 전설의 역사적 만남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에 대한민국 가요계 전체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번 장민호의 고백이 앞으로도 오랫동안 회자될 역대급 진심 고백으로 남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